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윗실 끼우기 할 때 중요한 것은 처음에 윗실 끼우기 하실 때는 항상 노루발을 위로 올려놓고 시작을 합니다. 이때 노루발을 위로 올려놓는 것은 윗실 끼우기 할 때 여기 사이에 윗실 조절 다이에 실이 지나갈 때 노루발이 내려져 있으면 실이 이 위로 지나가게 되는 상황이 되고, 노루발을 들게 되면 실이 요 안으로 들어가서 실을 나중에 내렸을 때 잘 물어주는 조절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노루발은 위로 올려줍니다. 다음은 윗실 끼우기를 하겠습니다. 밑에 실 작업을 했기 때문에 윗실까지 끼워서 밑에 아래 실을 위로 올리는 작업까지 해야 바느질을 준비 전 단계까지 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윗실 끼우기를 하겠습니다. 윗실 끼우기는 여기 그림에 1, 2, 3, 4 이렇게 5 번호가 쭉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실을 이렇게 끼우시고요. 그 다음에 실 안내 걸어주시고 이렇게 실표가 쭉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쭉 2번 이렇게 화살표 나와 있습니다. 밑에 내려갑니다. 자, 이제 여기 4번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실채기가 이렇게 숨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실채기를 돌림바퀴 풀리를 돌려서 몸쪽으로 돌려서 실채기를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을 이렇게 걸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싹 안으로 들어오게끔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밑으로 쭉 내립니다. 내려서 요 앞에 실걸이에다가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밑에를 보시게 되면 바늘잡이 나사가 있는데 바늘잡이 나사에서 실을 이렇게 걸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을 걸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바늘구멍 앞에서 뒤로 실을 끼웁니다. 바늘구멍 앞에서 뒤로 실을 끼우시는데, 바늘구멍 앞에서 뒤로 인위적으로 실을 이렇게 해서 끝을 잡으시고 바늘구멍에다 이렇게 집어넣어도 되시겠지만 필요에 따라서 보조장치, 자동 윗실 끼우기 장치를 사용을 합니다. 자, 일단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동 윗실 이것을 꽉 눌러주시면 장치가 끼워지죠. 그 다음에 실을 이렇게 자, 이렇게 실이 이렇게 걸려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으면 실끝을 올라갑니다. 이때 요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실을 빼냅니다. 그렇게 되면 바늘구멍에 실을 자동으로 끼는 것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실을 위로 끄집어 올려서 노루발과 침판 사이로 실을 빼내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위에 낀 실을 이렇게 잡고 약간 늘어놓으신 다음에 오른쪽에 돌린 바퀴를 내 몸쪽으로 약 한 바퀴 정도 돌리시면 한 바퀴에서 한 두 바퀴 가까이 돌리시면 바늘이 밑으로 내려갔다 맨 위에 올라옵니다. 자, 이때 윗실 끼기 한 실을 위로 잡아당깁니다. 노루발 위에 사이 찢어진 위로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잡아당기면 밑에 실이 노란 실이 올라오죠. 그러면 이렇게 실을 잡아당겨서 해놓고 아래 실과 윗실을 노루발과 침판 밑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뒤로 보냅니다. 이때 실이 너무 짧거나 길면 안 되니까 약 10cm에서 15cm 해주시고 옆에 실 커터를 사용해서 실을 잘라주신 다음에 실 이렇게 해주시면 바느질을 하기 위한 전체 전부 준비 단계가 다 끝나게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